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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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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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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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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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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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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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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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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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매일매일 깊어가는 진짜 기쁨은, 매일매일 쌓여가는 진짜 기쁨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지요. 쏙쏙쏙쏙 차곡차곡 기쁨 넘쳐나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어떤 기쁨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기쁨. 매일매일 깊어가는 진짜 기쁨은, 매일매일 쌓여가는 진짜 기쁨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지요. 쏙쏙쏙쏙 차곡차곡 기쁨 넘쳐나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어떤 기쁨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기쁨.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기쁨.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유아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곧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유아 유치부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시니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좋은 날을 주시고 이른 아침부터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예배 드릴 때 귀한 예물 함께 가지고 나와 주님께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곳에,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곳에 널리 쓰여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아서 키가 자랄 때 마음도 자라게 하시고 지혜와 지식도 예수님처럼 자라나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부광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선생님이 소망이라는 친구에게 화분을 선물로 주었어요. 그 화분에는 예쁜 꽃이 피어 있었어요. 소망이는 그 꽃을 선물로 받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소망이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어요. 소망아, 이 화분을 예쁘게 키우려면 날마다 날마다 물을 꼭꼭 주어야 해. 그래야 이 화분이 잘 자랄 수 있어. 꼭 명심해! 라고 소망이에게 부탁을 했어요. 소망이는 그 꽃을 보고 생각했어요. 우와, 예쁘다. 정말 정말 예뻐. 물 열심히 주고 예쁘게 키워야지. 소망이는 선생님과 약속을 지키며 날마다 날마다 물을 줬는데 어느 날 그만 물 주는 것을 잊어버렸어요. 어? 물을 주는 걸 잊어버리면 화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꽃잎이 말라서 떨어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소망이가 어느 날 보니까 화분이 다 죽어가는 거예요. 어, 어떡하지? 선생님이 주신 화분이 죽어가고 있어. 이 예쁜 꽃이 말라가고 있어.
그때 생각났어요. 네, 선생님께서 당부하셨잖아요. 매일매일 물을 주라고. 그래서 소망이는 다시 매일매일 물을 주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 날마다 물을 주니까 화분의 꽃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다시 건강해졌고요. 싱그러운 잎사귀를 자랑했어요. 그때 소망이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래, 이제는 절대 까먹지 않을 거야. 내가 화분에 매일매일 물을 주고 이 화분을 건강하게 키울 거야. 라고 마음속으로 결심했답니다. 여러분, 꽃이 건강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날마다 물을 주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화분에 뿌리까지 말라버리지 않고 완전히 죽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런데 식물이나 사람이나 완전히 죽어버리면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완전히 죽어버린 식물에게 물을 준다고 해서 그 식물이 살아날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런데 성경 속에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 이야기가 있어요. 죽었던 분을 살리신 분은 누구실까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손성경 준비, 야! 말씀 쏙! 믿음 쑥쑥! 말씀 나와라 뿅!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오셨대요. 오늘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 기대해 보세요. 베다니라는 마을에 나사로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나사로에게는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아주 잘 따르고 예수님과 정말 친하게 지냈어요. 나사로는 예수님의 정말 정말 사랑하는 친구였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른 동네에 계실 때였어요. 슬픈 소식이 들려왔어요. 나사로가 그만 병이 들고 말았대요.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빨리 달려가셨을까요? 아니요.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나사로에게 바로 달려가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나사로와 예수님은 그리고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너무 서로서로 사랑하며 친한 사이였거든요. 그런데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가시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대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가지 않으시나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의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란다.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이틀이 지나도록 움직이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이제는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 라고 말씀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나사로가 사는 베다니라는 동네에 들어가셨어요. 동네 입구에서는 나사로의 여동생 마르다가 울고 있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왜 이제 오셨어요? 우리 오빠가 죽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이곳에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마르다는 예수님께 울면서 이야기했어요. 예수님께서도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셔서 우셨어요. 마르다와 함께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가셨죠. 벌써 나사로는 죽은 지 삼 일이나 지났거든요. 이스라엘 나라는 매우 더운 나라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금방 살이 썩어요. 그래서 냄새가 금방 나요. 삼 일이나 지났기 때문에 나사로의 무덤에서는 사람 썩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나사로는 아주 커다란 돌이 굴려져 있는 동굴에 무덤을 만들었어요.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가셨을 때는 큰 돌이 나사로의 무덤을 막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죠. 저 큰 돌을 굴려놓으십시오. 그때 또 다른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가 얘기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이제는 썩어서 냄새가 나요. 그런데 큰 돌을 굴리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라고 말했더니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라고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사람들에게 그 큰 돌을 굴려내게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뭐라고요? 나사로 보고 나오라고요? 나사로는 지금 어떻게 됐죠? 네, 벌써 죽은 지 삼 일이나 지났어요. 그래서 음, 냄새도 나요. 사람 썩는 냄새는 너무너무 고약하거든요. 그런 나사로 보고 지금 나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그 곁에 섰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세요? <gasps> 글쎄, 붕대를 둘둘둘둘둘 감고 있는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거예요. 붕대를 감고 있어서 제대로 걸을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 나사로가 붕대를 풀어헤치면서 걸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죽은 지 삼 일이나 되었거든요. 방금 쓰러져서 죽은 게 아니에요. 냄새도 나는 아주 오래된 시체가 걸어 나오는 거예요. 숨을 쉬면서 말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예수님은 바로 생명을 만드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죽은 나사로도 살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마르다와 마리아가 그 예수님을, 그 나사로를 살릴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사로를 살려주셨던 거죠. 우와, 마르다와 마리아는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리고 나사로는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다시 살아났으니 말이에요. 그런데 더 좋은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놀랐던 사람들이었어요. 사람들은 다 깜짝 놀랐어요. 진짜 나사로가 죽은 줄 알았거든요. 예수님도 나사로가 죽은 것에 슬퍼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던 예수님께서 우리도 사랑하실까요? 미워하실까요? 맞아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던 예수님은 우리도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죽지 않도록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생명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이 한 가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아나요? 네, 맞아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영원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여러분, 우리만 그 귀한 예수님을 믿으면 될까요? 아니, 아니, 안 돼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네, 오늘 죽었던 나사로를 통해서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믿을 수 있죠? 그리고 전할 수도 있죠? 네, 한 주간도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 부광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죽었던 나사로도 살아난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것을 친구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을 사랑했던 나사로가 죽었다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살아났어요. 오늘 말씀을 선생님을 따라 함께 암송하려고 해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을 따라해 볼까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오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암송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암송이 어려운 친구들은 말씀을 보고 읽어도 괜찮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